음. 아. 야, 원래 우리 카메라 렌즈가 이거였나? 자본 좀 투입했는데, 야, 렌즈가 아주 그냥, 와, 어? 렌즈가 아주 싹 좋아 보인다. 어, 아.
뭐 형도 뭐 이거 분칠 좀 하고 좀 때깔 좋아 보이는데.
아, 그럼 잘 됐죠, 오늘 메이크업. 예, 역시 이게 금손 선생님들이 많아가지고, 어? 알죠? 그 남자들은 옆에 이렇게 딱 붙여주고 앞에 이렇게 딱 세워주고 약간. 음, 잘 됐어. 아, 오늘도 방송하고 왔어요.
오늘
오늘은 어, 식품 방송을 하고 왔는데 고등어를 팔고 왔고요. 그리고 오렌지를 팔고 왔습니다. 별의별 거 다 팔아. <laughs>
뭐까지 팔아보셨습니까?
뭐 웬만한 거, 웬만한 거는 거의 다 팔아보지 않았나? 뭐 마스크부터 시작해서 대하, 과일, 샤인머스켓, 그리고 뭐 매트리스.
아니 공 던지던 사람이 그게 됩니까?
아이, 가능하지. 그러니까 너도 알다시피 형이 이제 농구 선수였잖아.
네.
와봐. 쫙. 우리
아니, 리블이 나온 김에 이 공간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형님.
이 공간? 아, 이 공간은 저의 신혼집이고요. 제가 작년에 이제 오월에 결혼을 해서 소소하게 월에 이제 월세 내가면서 <laughs> 열심히 살고 있는 곳입니다.
행복하십니까, 형님?
되게 오랜만에 좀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앞으로 유튜브 컨텐츠를 조금 자주 올릴 거예요. 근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이제 서른네 살이고 어, 무릎이라든지 허리나 고관절 이런 데가 예전만큼 막 크게 <laughs> 짱짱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농구 브이로그나 이런 것들은 하긴 할 거예요. 근데 조금 횟수나 비중을 조금 줄이고 저에 대해서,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할까 해. 나에 대해서.
형에 대해서는 뭐 무슨 얘기?
음. 음. 뭐 나에 대해서 사실 이야기할 거 많지. 십 년 동안 농구 선수였다가 또 스포츠캐스터를 해가지고 딱 오 년 동안 근무했지. 그러다가 유튜브 하고 싶어가지고 유튜브 페이지 만들어서 또 구독자 한 만 명 만들었지. 쇼호스트가 됐지. 나름대로 내가 이것저것 좀 독특한 경험들이 많잖아. 그래서 그냥 이런 경험들 그냥 알려주고 싶어. 내가 이러한 경험들을 하면서 깨달았던 것들도 좀 알려주면서 이런 것들 좀 소소하게 이야기하면서 일상 이야기 많이 하고 싶어 그냥.
구체적으로 뭐 누구한테 해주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있었지. 그러니까 내가 최근에 그 제주도의 리딘배라고 해서 그 농구 대회를 갔다 왔거든. 또 우승해버렸잖아 또. 어? 한 열 개 던지면 일곱 개는 들어가더라고. 어, 살아있더라고. <laughs> 비우는 거야?
아,
음, 약간 표정이 좀 안 좋은데? 아이고, 어쨌든 그 대회를 나가서 우승을 했는데 간만에 되게 그 내 유튜브 팬분들을 되게 많이 만났어. 그래서 막 사진 촬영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유튜브 왜 안 올리냐 이렇게 또 많이 이야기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그 중에 한 학생이 있었는데 자기가 중학생 때부터 내 유튜브를 보면서 자랐다는 거야. 근데 왜 요즘에 유튜브 안 올리냐는 거야. 나한테 거의 뭐 호통을 치더라고. 그거를 보고 명확하게 느꼈지. 아, 이거 유튜브 진짜 살려야겠다. 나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많이 계실 수도 있겠다 라고 해서 이제 유튜브를 좀 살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내 유튜브 구독자들의 연령을 보면 십팔 세부터 삼십사 세 그 사이에 한 팔, 구십 퍼센트가 구독자층이 다 모여있거든, 연령대층이. 그래서 내가 농구선수도 해봤고, 스포츠 아나운서도 해봤고, 유튜버도 해봤고, 쇼호스트도 해봤고, 장내 아나운서도 해봤고, 여러 가지 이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러한 경험들을 그냥 어, 알려주면 좋을 것 같, 좋겠다. 왜냐면은 사회초년생도 있을 거고, 뭐 이직을 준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방송을 지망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운동을 하다가 관두고 뭘 해야 될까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런 사람들에게 내가 진흙탕에서 구르면서 얻어왔던 경험들이 도움이 된다면 나야 그걸로 끝이지. 너무 좋잖아. 그래서 나의 취향과 나의 스토리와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묻어있는 영상들을 어, 앞으로 이제 너를 괴롭혀가지고 자주 올릴 거야. 넌 이제, 넌 이제 수면도 줄여야 돼. 어찌됐든, 어, 너무 오랜만에 찾아뵈서 죄송하고, 제가 앞으로 올리는 영상들에 있어서 또 그런 성향이 안 맞으면 또 구독을 취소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구독을 해주고 영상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한테 새롭게 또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고 저만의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고 그게 도움이 되면 더 좋은 거고요. 어, 앞으로 좀 영상 꾸준하게 좀 자주 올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 왜 안 맞아?
아, 아니. 오케이, 컷.
아, 그래. 컷.